너무 좋습니다. 네, 아, 이런 리그 저는 굉장히 앞으로도 쭉 토요일만 하는 건 너무 아쉽습니다.
함께 하실 거죠? 아쉽긴 해요.
네, 굉장히 아쉬워요.
네.
스케줄을 뺄 수 있죠?
뭐 저야 뭐 <laughs> 하루에 한 개만 하는 거 아니니까요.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팽팽합니다. 네, 한쪽으로 기울거나 아주 그냥 순식간에 후다닥 끝나거나 이런 경기 안 나오고 있어요.
날빌의 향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겠지만 저희 고슬은 말이죠.
네.
날빌이 없어요. 네, 물론 날빌이 이상한 건 아닌데 그만큼 이 선수들은 간절하고 이번 리그에 목숨을 건 선수들입니다.
네네. 그렇죠. 진정한 그 운영 대 운영 승부, 운운전.
네.
예, 아 정말 아주 퀄리티 높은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선수에게는 진짜 미래가 달린 그런 경기거든요.
네. 잠깐 그 쉬는 시간을 가져도 저희는 기다려줄 수 있는데 선수들은 그냥 게임이 미쳐버릴 것 같아요.
네.
하고 싶어가지고.
네, 지금 그렇습니다.
네.
네, 정말 지금 당장 가자 라고 생각 지금 하고 있습니다.
준비됐어요. 파이팅 넘치잖아요.
네, 날빌 없는 클린 리그라고.
그렇습니다.
네, 날빌이 있다고 클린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네, 많은 분들도 호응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네. 자, 세 번째 세트의 세라스페어입니다. 경기 준비 끝났네요.
가야죠.
함께 만나보시죠. 자, 세라스페어의 7시 현재 1대1입니다. CJ 엔투스의 이동현 선수입니다.
네, 루키
이에 맞서는 세로 10시입니다. Afreeca Freecs의 신건우 선수입니다.
네오 SGW.
저희가 이번 그 고수를 맞이해서 게임 연출 그리고 성우, 네,
네, 네네. 외국분이에요, 외국분. 네, 필리핀 영어입니다.
정말 제작비를 아끼지 않고 투자해 주신 우리 그 트레져헌터 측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이 자리를 빌어서.
네, 네, 네. 아, 동남아 살짝 몇 번 갔다 와서 익힌 그 영어로 정말 완벽한 발음.
네.
저희 귀에 쏙쏙 들어오는 그 반음으로 네임콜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저는 영화배우로 알고 있었어요. 그 셜록에 출연하신 분이 계시는데 그 성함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요.
아무튼 네.
네. 있어요, 하여튼.
그분이 또 이 자리 비싼 분인데 또 자리해 주셨죠.
여기 정말 글로벌한 리그이기 때문에 스타, 헐리우드 스타도 저희가 언제든지 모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특히나 그 결승전 때 축하 공연을 저희가 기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축하 뭐 가수도 올 수 있는 거고요.
아, 있죠. 올 수 있죠.
그건 모릅니다, 여러분.
네.
진짜 모르는 일입니다.
네네.
그 e스포츠 그 전문 축하 공연 하시는 분이 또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특이하잖아요. 오늘 같은 날.
네.
의상 자체가. 네, 이게 정말 보기 힘든 의상 시스템이거든요.
그렇죠. 색깔이 되게 많아요.
네. 이게 정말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이 없잖아요.
노란색이 없어요.
노란색 저희 있습니다.
네.
노란색 그 자리에 비어 있습니다.
노란색에 있는 그 저희 색깔을 맞춰주실 그분을 구합니다.
그분을 구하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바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결승전 때는 반드시 저희가 그분 구할 거예요.
네. 아, 그럼요.
<laughs>
여러분 4월 첫째 주 토요일 여러분 새로운 분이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럼요.
아무도 몰라요, 그거는.
네. 아, 그래서 저희가 3인 시스템으로다가 저희가 한번 최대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인도 좋은데 3인일 때 뭔가 좀 이렇게 합이 잘 맞거든요.
2인도 좋은데. 네. 그렇죠. 그래서 총 한 10분까지 저희가 <laughs> 모셔서, 아, 미국에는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소파에 앉아가지고.
네.
제가 좀 프리하게 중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이 선수들의 열정과 노력은 절대 펼마되지 않을 수 있게, 예, 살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럼요. 이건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그럼요.
네. 자, 양 선수 모두 상대방의 진영을 정찰했습니다. 근데 추가적인 병영이나 이런 건 못 본 상황이고요. 이동현 선수도 상대방의 인공제어소까지 확인했죠.
자, 긴장감이 아까보다 훨씬 더 감돌고 있습니다. 훨씬 더 아주 그냥 처음보다도 이 선수들이 되게 많이 신경을 쓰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자, 들어왔지만 오!
자, 따라가서 잡고, 네.
봤을까요? 보긴 했는데 클릭을 못 해봤을 수도 있어요.
순간적으로
네, 모선핵까지 와주는 신건우 선수.
위치를 정말 잘 이용하고 있네요.
자, 건설로봇 1kill.
잡았어요. 야, 이 정도면은 어허!
오, 잠시만요.
야!
3kill이네요?
많이 잡았어요. 굉장히 많이 잡았습니다.
네, 3kill에 사도가 잡은 거 포함 4kill입니다.
자, 일단 시작 출발은 약간 이동현 선수가 긴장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출발이고요.
자, 그래서 해병이 소위 말한 전문용어로 빵러시죠. 네, 화가 났습니다.
<laughs> 네.
싸우고 싶어요. 굉장히.
자, 근데 사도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 뽑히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먹힐 수도 있고요.
네, 현재 사도 한기 그리고 테크를 확보해서 이게 거의 뭐 신건우 선수의 소위 말하는 뭐 18번 빌드네요. 황혼의회와 로봇공학 시설을 전멸, 이 빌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너무 멀리 나오면 안 됩니다, 해병.
네.
너무 깊숙이 들어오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진출하고 있는 해병이 총 8이고요.
오, 네.
2사도면 싸움이 되긴 해요. 그 수정탑이 좀 뒤에 있기 때문에 해병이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다.
자, 반응, 신건우 반응 보고 바로 빠졌다가 뒤에 강자가 충전 걸 생각하고 있어야죠.
네.
자, 그러면 강자가 충전 걸리면 그 아래로 빠져야죠.
그렇죠. 자, 싸우는 위치 좋아요, 이동현.
자, 오!
자, 명당이죠.
자, 의외의 타이밍에 지금 바로 암흑기사 넘어갔다가 큰일 나게 생겼습니다.
네, 본진 장악.
이게 지금 땡 해병으로요.
네.
분광기도 잡힐 수도 있습니다.
자, 암흑성소까지 봤죠?
분광기 잡았는데요?
네, 추적자도 잡힐 수 있어요? 한 기 정도는? 두 개!
어?
오, 이동현!
이거 모선핵이 잡은 것보다 훨씬 더 큰 피해인데요.
네, 지금 현재 잡힌 유닛이 추적자 2대 1구 5입니다.
네. 찌르기 판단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동현.
네, 그리고 암흑성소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포탑까지 지어줄 수 있고요.
네, 신건우도 설마 이 타이밍에는 올라올 거라고는 전혀 예측을 못했어요.
그렇죠. 자, 일꾼도 당황해서 일을 못하고 있고요.
네. 수정탑 한 개만 아래쪽에 또 배치가 되어 있으면 조금 더 괜찮았을 텐데.
너무 한 가지 패턴만 신건우 선수가 고집하다 보니까 이동현 선수가 약한 타이밍을 파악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만약에 근데 그게 들어갔다가 그 해병을 다 잃었으면 진짜 암울해지는 거였잖아요.
네.
네. 근데 정말 배짱 있는 선택이 이동현 선수였습니다.
승부사죠. 네, 이 정도 기질이 있어야 프로게이머, 이래야 프로팀에 입단할 수 있습니다.
네. 승부사가 아니면은 정말 오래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네.
많이 위축되는 선수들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런 선수들은 일단 마인드 컨트롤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네, 오, 자, 추적자 위험하고요. 분광기도 살짝 위험했습니다.
자, 오히려 이렇게 실수가 나오잖아요.
네.
계속 너무 압박감이 심하다 보니까 이동현 선수 그냥 닭공인데요, 오늘은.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되도 않는 병력으로 나오네?
네.
딱 지금 그 표현이 맞아요.
네. 정확하게 상황을 좀 읽고 있는 이동현 선수고요.
네, 그래서 트리플을 지어야 되는데 상대방이 너무나 저돌적이니까 관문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위축된 거죠.
자, 불안불안할 거예요.
네, 거기에 암흑성소가 완성이 됐지만 암흑기사를 뽑아줄 수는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계속 압박을 주니까 뭐 드랍을 가기도 굉장히 버거운 이런 상황입니다.
방패업과 공일업이 끝나면 트리플을 확인하게 됐을 시에는 가볼 수가 있는데, 아, 정확하게 캐치하고 있네요.
그렇죠. 아, 건설로봇 정찰 좋고요.
트리플까지.
네, 그리고 암흑기사 내가 들켰으니까 내가 내 패를 들켜가지고 지금 드랍을 가기가 좀 되게 애매한 신건우예요.
네. 자, 신건우 선수의 분광기의 위치는 굉장히 수비적입니다.
네, 자, 그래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테란이 계속 주도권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맵은 신건우 선수도 굉장히 넓게 쓰고 있어요. 관측선이 곳곳에 떠 있으면서 약간 상대방이 진출할 때 엇박자로 들어갈 생각인데 이동현 선수도 그냥 가진 않네요.
아.
부담스러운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근데 슬슬 한번 스타트 끊어볼 필요 있습니다.
슬슬 한번 압박하는 그런 움직임.
네, 4기의 의료선.
그렇죠.
네, 관측선이 확인.
네. 자, 걸려도 일단 셉니다, 이거.
네. 자, 점멸 추적자 대기하고 있어!
자, 근데 여기 걱정이 좀 있었고요.
네, 불곰의 숫자 중요하고요. 지금 3불곰이고 과충전이 금방 꺼졌기 때문에 추적자로 막기 어렵습니다.
자. 네, 그리고 연결체, 이게 병력 이게 다가 아니에요.
네. 자, 이 지역.
네. 아, 컨트롤?
네. 아, 오. 자, 추적자가 그리고 컨트롤 잘해주면서 세 기를 지켰어요. 신건우. 그러니까 오히려 이동현 선수가 조금 더 컨트롤에 집중을 했어야 되는 타이밍에 놓쳤네요.
네.
뭐 파수기를 잡는다든지 이런 것들.
그 병력이 이 정도로 많이 배분이 되어 있으면 순간적으로 트리플을 갔다가 태워서 바로 본진 위에 합류.
네.
다 의료선 이런 식이었으면 더 세게 때릴 수가 있었는데 일단 신건우 선수의 유닛 배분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렇죠. 네. 자, 암흑기사 한 기까지 섞어주면서 교란이죠, 교란.
이거 어디 가나요? 네.
한 번 더 떠납니다.
테란 병력이 네, 여기는 없죠.
이동현. 없어요.
그렇게 되면.
네, 오는 거 봤으면 빠지고 앞마당에서 지키면서 상대방의 본진을 턴다.
네.
걸리진 않았어요. 자, 없죠? 없죠?
오.
없죠? 모선핵도 없고요.
자, 내리는 거 다 깨겠는데요?
네, 모선핵 없어요. 신건우. 자, 그럼 정면.
자, 들어오기 애매하죠.
실수해요, 신건우.
이거 뭐야?
자, 본진 털리고요, 신건우.
자, 당황하죠.
네, 신건우 당황했습니다. 오히려.
자, 아직 의료선 살아있습니다.
네, 거기에 너무 깊게 올라가면 테란이 건설 로봇 있거든요.
네, 그동안 나온 병력도 있고요.
건설 로봇이 지금 치즈러시 하려고 대기하고 있어요. 34기가 기다리고 있어요. 34기가.
자, 나온 병력과 함께 싸먹을 수 있고요.
네, 내리고요. 자, 수비형 치즈.
자, 가자!
자, 사령부 누구? 소기 모드.
아, 해방선까지 나왔어요.
아, 이거 막히는데요.
와우!
자, 여기는 털리고요.
자, 건설 로봇 최대한 많이 잡아야 되는데 유닛이 다 죽네요.
아, 네.
아, 유닛이 다 죽었어요.
신건우가 무너지네요.
야, 한 방에 갔습니다.
네. 자, 그만큼 이동현 선수가 병력을 돌리는 타이밍이 예측 불가입니다.
그리고 감시탑을 잡고 있어서 예, 확실히 이동현 선수가 시야 싸움에서 유리할 수 있었고요.
네.
아, 지금 병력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데요.
그렇습니다. 일꾼이 많으면 뭐합니까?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병력이 이 정도로 차이가 나는데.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의료선까지 다 올라가면 막기 진짜 어렵습니다.
아, 센스 좋다고 지금 게시판에서도, 게시판이 아니죠. <laughs> 채팅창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네. 저희는 실시간 소통이에요, 시청자분들과.
그럼요. 네. 멀티태스킹 차이가 좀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도 계세요.
네. 자, 근데 의료선이 빨리빨리 올라오면은 트리플 바로 날릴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의료선이 늦기 때문에 조금은 더딥니다.
제 기량이 다 나오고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네, 의료선 한 기면 1이 안 되죠.
네. <laughs>
그러면서 분광기 돌리는 신건우.
아, 이거 진짜 셉니다, 테란. 근데 조금 고치고 가는 게 낫거든요.
네.
치료를 하고 가는 게 낫습니다.
마음이 그렇게 급할 게 없습니다. 이 해방선 와서 자리 잡으면 진짜 이거는 지옥이거든요.
네. 근데 저 해방선이 없어도 지금 추적자가 한 줄밖에 없어서 불곰도 많기 때문에 해방선 커트가 안 됩니다.
네.
야, 소기 모드 자리 좋아요. 자, 앞점멸!
자, 왼쪽으로.
아, 추적자 점사하는 이동현!
아하! 어쩔 수 없는 판단이었지만 그래도 안 됩니다.
네, 추적자 없어요. 추적자가 없습니다.
아, 진짜 잘 버티고 있긴 하지만 안 되는 거는 이 해방선 때문에.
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버틸 수가 없습니다, 신건우 선수.
네. 여기 멀티 밀리면
네, 경기가 사실상 기울 수밖에 없는 신건우 선수입니다. GG!
GG! 야, 이동현 선수가 초반에 굉장히 긴장했다는 얘기 많이 했는데 경기를 하면서 완전히 평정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평정심을 찾았어요, 이 선수.
이제는 마치 이 트레져헌터 스튜디오가 나의 무대다, 우리 연습실이다 라는 듯한 표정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네. 루키 잘한다, 루키 손 좀 풀린데 지금 난리 났습니다. 적응 보소 지금 난리가 잘한다, 끝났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지금 난리가 났어요.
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네. 포스트 조성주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도 계시네요.
조성주요?
아직은 갈 길이 좀 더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네, 이동현 선수가 나이가 많아, 저희 신건우 선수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다는데 신건우 선수 나이 많지 않습니다. <laughs> 21살이에요, 21살.
21살이군요. 네, 21살이면 저랑도 9살 차이고요.
네. 네네.
네, 유대현 해설양은 15살?
아, 까마득하죠? 네네.
16살.
16, 17살이네요.
<laughs>
<laughs> 네. 뭐 5이나 7이나 큰 상관은 없는데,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이 한 경기만 보고 모든 걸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아직은 끝난 게 아니고 2대1이고요.